사주 그릇의 크기를 살펴보고요. 실전 사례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자기 분수를 알고 살아야 유리하고 후회하지 않죠. 종지만한 그릇으로 장독대에 물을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될 일이고, 장독대와 같은 큰 그릇을 가지고 있는데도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좋은 기회가 조용히 왔다가 본인이 깨닫기 전에 날아가니 종지만한 그릇만 받아 쓰는 형국이 되어 불리하게 살면서 고충을 받습니다. 따라서 사주 공부를 한 사람은 자기 그릇을 알고 스스로 처신을 잘하며 또 자기 가족과 지인 등 남의 그릇을 알고 조언해 줄 것이니 보람있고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냥 잔잔하게 살다가 가는 인생을 깨달음이 없겠지만 적어도 강남 아파트 예를 들어서 다섯 채 이상을 잃고 깨달음을 못 얻고 주변에서 이러한 귀인을 못 만나 바닥을 쳐본 사람은 그 절실함을 잘 알 것입니다. 자, 본 강좌에서는 자기 그릇을 아는 사람과 자기 그릇을 모르는 사람을 먼저 비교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자기 그릇을 아는 사람은 분수에 넘치는 허욕을 부리지 않고 잘 나갈수록 자신감은 내재한 채 겉으로는 겸허한 태도를 취합니다. 또한 분수에 맞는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내실을 꾀하고 업적을 성취한 후 바로 재물과 연계하여 부를 축적합니다. 그러나 자기 그릇을 잘 모르는 사람은 분수에 넘치는 허욕을 부리고 유아독존으로 자기 잘난 맛에 심취되어 결국은 대운세운이 흉할 때 크게 실패하는 형국을 맞습니다. 자기 역량을 제대로 모르고 작은 일에만 안주하면서 살기 때문에 자신이 행복하면 그만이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매우 답답한 형국으로 고충 속에 삶을 살 것입니다. 그릇에도 사주 크기에 따라 다름이 있고 또한 쓰임새가 다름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관록 그릇은요, 어떤 일에 대한 상당한 경력으로 생긴 위험 또는 권위, 명예를 담는 그릇이 됩니다. 재물그릇은 현대사회에서는 재물 그릇이 크면 명예도 함께 성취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재물이 많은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못 배웠던 대학 공부도 야간 대학을 적당히 다니면서 공부 그릇을 원하는 만큼 키웁니다. 제가 그런 것을 주변에서 많이는 아니지만 몇 번 목격을 하였습니다. 공부 그릇은 또한 공부 그릇이 크면 열심히 공부하여 박사 논문도 국내 최초의 변수를 사용하여 박사 과정에서는 고생은 다소 하겠지만 향후 저명한 국제학술지 에스씨아이나 에스에스씨아이에 등재하고 그냥 공부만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되면 유명한 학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록 그릇을 살펴보면 어떤 사람은 관록 그릇은 큰데 공부 그릇이 작고, 어떤 사람은 공부 그릇이 큰데 재물 그릇은 작은 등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하죠. 따라서 관록 그릇이 크고 공부 그릇이 작은 사람은 관직으로 나가면 될 것이고, 공부 그릇이 크고 재물 그릇이 작은 사람은 학자, 교육자의 길로 나가야 할 것이니 이것이 그릇의 쓰임새입니다. 길을 갈 때 여러분들 목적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목적지를 정하고 가면 평탄한 길이 될 것이고, 만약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길을 가는 사람은 결국 우매한 사람이 되면서 방황하고 세월을 헛되이 보내게 되죠. 특히 부모와 친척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이런 시기에 자라나는 청소년에게 일찍 자기 적성에 맞는 진로를 찾아줘야 하는데, 현대 와서는 적성검사도 신뢰성이 매우 정확하고 유효적이니 육친과 선생님이 미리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안내자 역할을 한다면 남들보다 그만큼 성공이 빠르고 수월하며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기회도 생깁니다. 그릇의 쓰임새를 살펴보면요. 관록 그릇이 크고 공부 그릇이 작은 사람은 관직으로 나가야 할 것이고, 공부 그릇이 크고 재물 그릇이 작은 사람은 학자, 교육자의 길로 나가야 할 것이니 이것이 그릇의 쓰임새입니다.
또한 자기 진로를 아는 사람은 자기 길을 찾지 못하고 세월하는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성공이 남들보다 유리하고 쉽고 빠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진로를 모르는 사람은 자기 길을 찾지 못하고 진로를 모르니까 허송세월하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칠 수 있습니다. 허송세월하면 다시 시작을 하여야 하니 성공이 더디고 어렵게 되겠습니다. 운을 잘 압니다. 옛적에 백락이 있어 천리마를 감정하니 명마, 명마 아시죠? 유명한 말이요. 명마가 모두 그의 손에서 나왔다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큰 그릇을 가진 인재도 그를 알아보고 써주는 사람이 있어야 큰 일을 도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재도 때를 잘못 만나면 제대로 쓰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철든 사람은 때를 아는 것이니 공부할 때 공부하고 일할 때 일을 하며 쉴 때 쉬면서 흐름을 잘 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바다에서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과 같으니 때로는 순풍이 불기도 하고 어떤 때는 갑자기 역풍을 맞기도 합니다. 순풍이 불 때는 더욱 열심히 노를 젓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역풍이 불 때는 잠시 쉬고 바람을 피하는 것이 좋죠. 만약 이와 반대로 몰라서 자기 고집으로 자연의 섭리를 무시하고 역풍일 때 앞으로 나아가려 하고 순풍일 때는 안주하여 쉰다면 하는 일마다 어렵고 고통을 받는 것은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운이 나쁠 때 일을 버리고 도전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데 이것을 자제하지 못하고 큰 거액을 투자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다가 실패를 하면 남에게 탓을 돌리고 술에 의존하면서 주변인들에게 많은 고통과 고충을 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이것을 반복합니다. 운이 좋을 때는 좋은 운에 안주하여 왕성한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유비무환을 무시하여 미래를 미리 준비하지 않으니 나쁜 운으로 대운이 바뀌면 큰 고충을 얻고 고통을 받는 시기를 본인이 만듭니다. 인생 설계를 살펴보면요. 육십 년의 용신운이 있죠. 행운을 타고난 사람은 예를 들어 목과 화가 용신인데 대운의 지지가 인묘, 진사, 오미 이런 식으로 흐릅니다. 그러나 운이 좋다고 너무 좋은 운만 믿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자만하거나 나태해서는 발복을 못하죠. 왜냐하면 말년에 기신운, 즉 나의 일간을 꺼리고 방해하는 신의 운이 오면 걷잡을 수가 없죠. 재앙을 걷잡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미리 노후를 대비를 해야 합니다. 초년에 희신운이 왔을 때 예를 들어 목, 화, 용신인데 대운이 사오미, 신유술 이런 식으로 흐르면 반드시 초년에 기회와 승기를 잡아야 합니다. 이때를 놓치면 한평생 불행하겠지만 힘들게 살 수 있습니다. 초년에 희신운이 들어오는데 예를 들어 목화 용신인데 대운이 해자축 인묘진 이런 흐름으로 나간다면 초년에는 너무 일찍 일을 버리지 말고 공부를 하고 학교를 잘 다니면서 실력을 쌓은 후 중년을 대비한 후, 중년은 보통 사십오 세 이하인 사람들을 얘기하죠. 이때 승기를 잡아서 반드시 기회로 발복해야 말년운이 평탄하게 갈 수 있습니다. 목하고 화가 용신인데 대운의 흐름이 유술, 해, 자축, 인묘진 이런 식으로 흘러나간다면 초년 중년에는 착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희신이 되는 세운에 작은 초석, 발판을 마련을 해야죠. 그런 후에 말년인 사십 대 중후반이 되면 이때 기회를 잡으면서 승기를 잡고 오십 대 이후에 편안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십 년에 기신운이 오는데요. 목, 화가 용신인데 대운의 지지가 이렇게 신유술의 자축 이렇게 흘러서 불리하죠. 그렇지만 아무리 기신 대운이라도 불리한 대운을 말하는 거죠. 십 년을 돌아가는 중에 반드시 세운에서 희신운이 옵니다. 이럴 때를 잘 잡아서 열심히 노력하여 아주 작은 기반이라도 닦아 놓아야 합니다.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요. 이때는 분수를 지켜야 합니다.
단 이런 사주의 경우 잘못하면 중간에 요절할 수도 있는 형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큰 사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제가 아는 지인인데 일단 남명이고요. 임자일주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언뜻 보면 이 사주가 임수일간이 물로 가득하고 또 오행이 골고루 있지 않고 을목, 계수, 해수, 그죠? 연주에, 그 다음에 월주에 을목, 묘목, 그 다음에 일간이 임자고요. 시주가 계수, 묘목. 그러니까는 오행 중에서 목수로 편중되어 있죠. 그러나 먼저 임자일주로서 살펴보면 임자일주 자체가 이 사주는 제왕에 놓여 있어 에너지가 매우 강합니다. 보다시피 수다자이지만 사주강약은 중화사주입니다. 신약 신강이 아니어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청탁은 중등, 보통이고요. 격국은 상관격으로 제가 이전 컨텐츠에서 말했죠. 상관, 견간, 위화백단. 이게 매우 불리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관성이 파진, 즉 상관이 태과하여 정관을 모두 상하게 하는 상태로 매우 불리하게 볼 수 있지만 외격을 봐야 되거든요. 외격은 상관 생재격입니다. 따라서 사주상 재물복이 식상생재 비겁력으로 재물그릇이 큽니다. 그래서 재물운이 풍부한 사주입니다. 대운 재물운도 흐름을 잘 만났어요. 중년 대운이 임자, 신해, 경수를 만나서 중년 재물운이 대길합니다. 그냥 길한거나 좋거나 보통인 사주들이 대부분인데 이 사주 같은 경우엔 대길합니다. 말년대운에서도 기유대운, 무신대운, 정미대운을 만나서 말년 재물운이 대길하지는 않지만 좋습니다. 사주상 재물복을 분류하면 가난하다, 길흉상반, 즉 굴곡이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평범하다. 네 번째 좋다. 다섯 번째 풍부하다로 사견으로는 보통 오 점 척도를 사용하는데 상기사주는 풍부하다로 보는 겁니다. 굉장히 재물운이 풍부한 사주입니다. 또한 대운 재물운의 흐름을 잘 만나서 중년은 대기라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말년 재물운은 좋습니다. 이 임자일주는 임인년에 비견식신에 놓이면서 재물운이 세운이 용신 희신이 됩니다. 따라서 재물운이 길합니다. 명예운도 세운이 용신 희신이 되어서 마. 또한 계묘년에는 겁재상관, 갑진년에는 식신편관, 을사년에는 상관편재, 향후 사 년 동안 재물운만큼은 쭉 길합니다. 이러한 사주는 용신이 수, 희신이 목이, 목이고요. 기신이 토화, 한신이 금인데 기가 막히게 대운 세운을 잘 만나서요. 용신 희신이 재물운을 길하게 만드는 행운의 사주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상기사주 주인은 본인의 지인인데 현 정부에서 태양광 에너지 정책과 관련 사업으로 일반인이 평생 벌어도 못 만지는 큰 거액을 지난 몇 년간 움켜쥔 전형적인 대운을 잘 만나서 큰 재물을 성취한 사람인데 목용신으로 상기에 언급한 것처럼 대운이 해자축 인묘진으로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초년에는 실력을 기르고 큰 배팅을 안하고 기다리다가 중년에 기회를 잡으면서 승기를 잡았어요. 그래서 발복한 케이스입니다. 본인 또한 어리석지 않아 돈 좀 만진다고 거드름도 안 피우고 자신감은 누구보다 뒤지지 않게 속에서 탑재돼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겸허하지만 이 사람은 상관격으로 내정된 속마음은 거만함도 있고요, 무례함도 있고 신경이 다소 예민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사업에서 사업의 성격상 상당히 어쩔 수 없이 이중성을 띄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사업의 성격 때문에 나름 좋게 볼 수도 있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이중성격을 쓰니까 나쁘게 볼 수도 있지만 제가 직접 상대해보면 장단점을 떠나서 솔직하고 가식이 없는 편입니다. 아무리 사주팔자가 좋아도 후천운을 잘못 쓰면 쪽박 차는 것이 맞고요. 자기 그릇에 맞지 않게 오버하거나 자기 그릇이 큰데 몰라서 무지하여 움츠리면 그 기회를 다 날리고요. 그 대가는 자연의 흐름에서 반드시 치루어 고생을 하든지 발복을 하여 출세를 하든지 호불호가 명백히 갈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